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묻고 답하기입니다. 자, 지역사회개발, 지역사회조직, 지역사회행동 등을 비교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로스만의 3분형 모델하고 약간 유사하죠. 가운데만 지역사회 계획 모델이 아닌 지역사회 조직이라고 이렇게 요것만 다르지 나머지는 거의 로스만 모형하고 비슷합니다. 자, 먼저 지역사회 개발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다시피 공동의 목적, 공동의 관심사, 욕구를 해결하는 게 주 타겟이에요. 한 번 더, 지역사회 개발은 지역 주민들을 enlighten, 그러니까 계몽하는데 그들의 어떤 저하되고 침체된 어떤 역량들을 끌어올려서 공동의 목적이나 욕구를 해결하는 거. 한 번 더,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 공동이에요. 그럼 공동은 뭐겠어요? 그 지역 주민 자체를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클라이언트 자체가 지역 주민이에요. 지역사회 개발 모델은. 그래서 이거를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라 대충 뭐 대강대강 하는 게 아니라 일련의 체계적인 활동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한 번 더, 일련의 체계적인 활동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지역사회 조직은 CO죠. 그래서 자선조직협회에서 발달된 게 개별사회 사업이고 그게 더 확대된 개념이 바로 지역사회 조직, 그래서 Community Organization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지역사회 내적으로 외적으로 인적이나 물적 자원을 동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번 더, 지역사회 조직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키포인트만 뽑아서 말씀드릴게요. 지역사회 내 내적, 외적 자원, 즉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을 동원하여 연결해주는 역할. 이게 바로 지역사회 조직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역사회 조직의 클라이언트는 누구예요? 지역 주민들이 아니라 지역사회 그 자체, 한 번 더, 지역사회 그 자체가 클라이언트가 된다. 역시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이 개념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지역사회 행동 모델은 뭐냐? 제가 대학원에서 공부할 때는 지역사회 운동 모델, 다른 말로 사회운동 모델이라고 교육을 받았어요. 아마 저랑 같은 학번 때 계신 분들은 사회복지 공부할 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 교재에서 자연스럽게 사회 행동 모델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말 그대로 운동이에요, 운동. 운동은 뭐죠? 운동권. 예. 사랑도 명예도. 운동권. 물러가라, 물러. 운동. 운동권 개념이에요. 근데 이게 요즘 이제 사회 행동 모델이라고 용어가 이제 순화돼서 나오는데, 이거의 핵심은 뭐냐?
희생자예요. 항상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내가 응당 받아야 될 거를 못 받았다는 겁니다. 한 번 더, 내가 받아야 될 걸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클라이언트는 victims, 희생자예요. 권력이 됐던 인적 자원이 됐던 물적 자원이 됐던 무슨 무엇이 됐든 간에 불평등 상황이에요. 그 상황이. 그리고 부조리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피해, 희생을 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전제가. 그래서 이거의 핵심은 극복이에요. 그리고 부조리를 타파하고 가장 핵심적인 뭐다? 재분배예요. 응당 받아야 될 내 자원을 다시 되찾아오는 거죠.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 재분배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순서로 따지면 일단 규합을 해요. 여러분 지역사회 개발 모델은 소집 개념이거든요. 여러분 소집하고 규합하고는 개념이 달라요. 질적인 내용 면에서. 형식적인 면에서는 사람들이 모이는 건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나 규합은 뭔가 목적의식, 뜻을 가지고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규합한 대상자들, 그 멤버를 표현할 때 뭐라고 그러냐? 시험지 잘 나오죠? 동지라고 그래요. 소집된 사람한테는 동지라는 표현은 안 해요. 뭐 민방위 통지서 와서 소집하십시오. 뭐 저기 뭐야, 병역 통지서 소집하. 그 사람들보다 동지를 하진 않아요. 그러나 규합이라 말했을 때는요, 끈끈한 동지의 말이면 동지라고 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의식화, 조직화돼요. 한 번 더, 의식화, 조직화돼요. 그러면서 대결 전술을 펼쳐요. 시위, 농성, 피케팅, 퍼포먼스, 뭐 스트라이크 등등등등. 대결 전술을 통해 갖고 어떻게 해요? 우리의 의지를 관철시켜서 희생당한 거기에 대한 분배를 다시 받아오는 거예요. 재분배를 받는 거예요. 이게 사회운동 모델, 지금 쓰는 용어로 사회행동 모델이라는 것이죠. 그죠? 시험지에 대단히 잘 나옵니다. 지역사회 개발 모델, 그 다음에 지역사회 행동 모델, 줄여서 사회 행동 모델, 다른 말로 운동 모델. 그리고 지역사회 조직 개념도 종종 출제되니까 요 내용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묻고 답하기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